예, 오는 유월 경기도 교육감 선거 출마를 저울질하던 안병용 의정부시장이 교육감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
네, 안 시장은 남은 임기 동안 잘 사는 의정부를 만들기 위해 흔들림 없이 시장직을 수행하겠다며 시장 퇴임 후 행보에 대해서는 정해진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안병용 시장은 경기도 교육감 선거 불출마의 이유로 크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. 첫 번째는 끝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십구 사태입니다.
이에 서민들의 고통과 중소상인의 어려움이 날로 더해지는 현실에서 시 방역의 최종 책임을 수행할 시장이라는 직위를 비워두는 것은 무책임하다고 판단했습니다.
또 산적한 지역 현안을 마지막까지 직접 챙겨야 한다는 책임감도 불출마의 배경으로 꼽았습니다.
더 추가해서 이제 좀 만들어진다. 호텔은 좋은데 네가 전철 타고 주차장은 없다. 공무원들은 당황해하고 흔들리는 모습입니다. 선장 없는 배가 난파될 것 같은 불안감이 들었습니다.
이 밖에도 현 이재정 교육감의 출마 여부가 불확실한 점도 불출마 결정의 이유였다고 밝혔습니다. 임기 종료 후 행보를 묻는 질문엔 정해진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민주당으로 복당하겠다며 복당 신청도 이미 했다고 말했습니다.
보시다시피 경기도니까 주차장이 김세기 어디 있겠어요? 도로자를 또 우리 인터넷 광고도 백 퍼센트 뭐 어디는 뭐라고 이러는 와중에 경기도에 좀 경비라든가 이런 게 내 개인의 이제 뭐 자산.
앞서 안 시장은 교수직과 시장직 경험을 살려 경기도 교육감 선거 출마를 준비했습니다. 이를 위해 지난해엔 민주당에서 탈당해 공약 개발에 매진해왔습니다. 안 시장은 남은 임기 동안 흔들림 없이 시장직을 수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각종 현안에 대해 시민들과의 소통을 늘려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.